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이천십 년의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새해가 됐다고 해서 시간의 흐름이 달라지거나 갑자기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은 어제나 오늘이나 작년이나 금년이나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똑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이것을 나누어 이십사 시간을 하루라고 하고 칠 일을 일주일이라고 하고 삼십 일을 한 달, 삼백육십오 일을 한 해로 구분을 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보내면서 반성을 하고 일주일을 보내면서 주간 계획을 세우고 한 달을 보내면서 월 마감을 하고 일 년을 보내면서 연간 계획을 세웁니다. 이러한 계획은 우리들이 긴 인생을 살아가면서 처음에 세운 목표를 변하지 않고 끝까지 이루어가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이 계획은 아주 중요한 것인데 이것은 인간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지혜입니다. 동물들은 본능과 욕망을 가지고 생존을 유지할 뿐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혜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옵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인간은 과거 살아온 날들을 반성하고 앞으로 살아나갈 날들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지혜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확실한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만들고 살아가는 것과 그냥 사라지는 대로 살아가는 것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집을 사고 팔고 할 때도 옛날에 대충 지은 집들은 땅값밖에는 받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설계도를 가지고 잘 지은 집들은 땅값과 건물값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새해를 맞이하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금년도의 비전과 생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 해의 계획은 앞으로 십 년 이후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비전과 평생 동안 이루어야 하는 인생의 목표와 긴밀한 관계를 가져야 되고 또 그 목표 안에서 세워져야 됩니다. 목표가 없는 인생은 무인생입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무언가 뜻을 세우고 이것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히브리 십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가지고 이것을 자기의 인생의 목표로 삼고 이것들을 달성한 믿음의 조상들에 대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결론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바라는 것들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수단이고 보이지 않는 미래를 현재 볼 수 있게 해주는 영적인 능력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조들은 이 믿음으로 그때 당시에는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마치 보는 것 같이 믿고 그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힘차게 뚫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들이 보면 그분 자신들의 비전과 꿈은 물론 그분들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까지도 다 이루어지는 특별한 축복을 누렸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라는 명령을 받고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자기에게 친숙한 것과 편한 것과 그동안 만들어졌던 모든 기득권을 포기하고 떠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백 세가 넘어서 얻은 귀한 아들을 바치라고 했을 때에도 이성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믿고 바쳤는데 이는 하나님의 자신에 대한 경영을 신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바친 것 이상의 것을 받았고 또 믿음의 조상이라는 호칭까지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궁중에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하는 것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들과 고난받기를 즐겨하다가 결국은 자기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하여 출애굽을 시켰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히브리에서는 이외에도 기드온과 삼손, 사무엘과 다윗 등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증인들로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바라고 산 것들을 보면 하나같이 자기 자신들만 위한 것이 아니고 이웃과 민족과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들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이 바라는 것은 우선 단순한 꿈과 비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꿈이라고 그러면 이것은 나만을 위하여 바라는 것으로 욕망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런데 비전이라고 하면 이것은 나와 내 이웃에게 유익이 되는 것들과 또 나를 창조하시고 내가 이루기를 바랐던 하나님의 뜻까지를 포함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비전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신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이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들은 행복을 원합니다. 그래서 이 행복이 인생의 목표이기도 하고 존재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행복은 우리들의 존재 목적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어떤 물건을 만들 때에도 반드시 그 만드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건이 그 목적을 실현하지 못할 때는 과감하게 폐기 처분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즉, 물을 담기 위하여 만든 물그릇이 구멍이 나서 물을 담을 수가 없으면 버려버리고, 시간을 보기 위해서 만든 시계가 시간이 맞지가 않으면 폐기 처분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은 만드실 때 거기에 존재의 목적을 부여하셔서 이것이 잘 이루어질 때 스스로 행복을 느끼도록 하셨지만, 그렇지 못할 때에는 폐기 처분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폐기 처분이 되는 과정에서 느끼는 감정이 바로 불행입니다. 괴로움입니다. 그래서 물론 광물질이나 식물질 등은 감각기관이 없기 때문에 불행이라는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동물이나 인간들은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괴로움을 느끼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존재 목적이 잘 이루어질 때에는 만족과 기쁨과 보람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결국 창조주가 부여한 존재 목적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물고기와 새와 동물들까지 모든 생물들을 만드시고 그들에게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는 명령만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식물들은 편하게 잘 살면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다릅니다. 인간에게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는 명령 외에 이 모든 것을 다스리라 라고 하신 명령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바로 할 때 행복해지는데, 그래서 이것이 바로 비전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이 명령을 이룰 때까지 근본적인 행복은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을 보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금년 한 해의 성공적인 삶과 행복을 위해서 이 말씀이 우리의 진정한 비전이 되고 인생의 목표가 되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